안녕하세요. 새할아버지요. 오늘 지금 콩 타자 가는데 기적서리텐 마지막으로 콩 타자 간 거지. 지금 저 아들이 저 풍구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 풍구를 만들었는데 여 이삿짐 박스로 갖다가 여 풍구를 만들었는데, 그리고 여기 저 충전용 선풍기로 갖다 막 불을 제끼는 거예요. 여, 이 선풍기요. 선풍기인데 제가 여기다 콩을 넣으면은 얼마나 잘 되는가 봐요. 이거 나라에서 이거 이거 최신형 저 풍구요. 이제 콩 들어가요. 콩이 지금 여기서 들어가면요, 여기 일단 여기 뿍, 이 짝에서는 뿍띠기 나와요. 뿍띠기. 그리고 여기서 뿍띠기 나가고. 그래 지금 올해 콩 농사 아주 대풍년 됐어요. 한번 더 콩 까불어 볼게요. 잘 됐어요. 풍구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까불었더니요, 아주 저 콩들이 깨끗하게 잘 나오고, 그리고 요거 내가 풍구를 한번 들어볼게요. 얼마나 가벼운가. 이렇게 가벼워요. 여기 봐요.
지금 이 보이는 것이 충전용 선풍기요. 선풍기를 여기다 대고 여기다 딱 대면은 일 단, 이 단 이렇게 까불어서 나와요. 그리고 그래 이 아들이 이렇게 손재주가 있다 보니까 지 아버지가 이렇게 덕을 살아요. 그래. 그리고 우리 이게 콩농사가 기적소리 중에 아주 저 통통 연걸어서 쭈구리 하나 없이. 그래요. 올해 콩농사 세리텐 기적 세리텐 마감할게요.